이렇게 빼주고요. 그 다음 사슬코 4개 뜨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사슬코 4개 뜨고요. 여기 안에다가 요 코에다가 두 개 긴뜨기 5개 뜰 것입니다. 한번 두 번 감고요. 여기다가 이렇게 하고 이 상태에서 또 두 번 감고 한 번 빼고 두 번 빼고요. 그 다음 이 상태에서 또 두 번 감고 두 줄 빼고 두 줄 빼고 그 다음에 이렇게 4개 또 이렇게 한 번 더요. 두 줄 빼주고 그 다음 요 상태에서 요게 제가 요 사슬코 빼고 두 길긴뜨기를 하나 둘 셋 넷 5개 떴습니다. 사슬코 빼고요. 두 길긴뜨기 5개 떴습니다. 이렇게요. 그럼 요럴 때 한꺼번에 빼줍니다. 한꺼번에 빼주고요. 한번 떠주고 그 다음 요걸 꺾어서 아이고 아이고 요거 두 개를 이렇게 됐습니다. 그럼 요걸 꺾어서 여기 와갖고 요거 두 줄에 잡습니다. 요거랑 뒤에 거랑 한꺼번에 잡습니다. 한꺼번에. 이렇게 한꺼번에 잡았습니다. 두 개를 한꺼번에 잡아서 짧게 뜨게 해줍니다. 아이고 짧게 뜨게 빼주고 다 이렇게 떠줍니다. 다음 사슬코 3개 이렇게 뜨고요. 다음 옆으로 넘어갑니다. 옆으로 사슬코 3개 떴습니다. 그 다음 옆에 요거 여기 코랑 여기 두 길긴뜨기 뜬 코가 여기입니다. 요거랑 그 다음에 여기도 뒤에 여기다랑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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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게 요 코를 잡고요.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짧게 뜨게 해주고요. 그 다음 사슬코 4개 뜹니다. 하나, 둘, 셋, 넷. 그 다음 또 마찬가지로 똑같은 방법으로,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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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상하게 됐네. 아이고, 아이고, 죄송합니다. 이거 잘못 이었네요. 여기가 여긴데 요쪽 건데 이 앞에 걸로 했습니다. 모르고 죄송합니다. 여기랑 요거랑 해야 되는데 여기인데 여기다 했습니다. 모르고 여기랑 여기도 됐다 있고요. 아이고, 짧게 뜨게 해주고요. 사슬코 4개 뜨고요. 둘, 셋, 넷. 요거 잘 잡아야 되지 잘못 잡으면 다른 거로 잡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하고 여기다 또 5번,
부녀회에서 안내 말씀드립니다. 지금 관리동 앞에서 각종 동물을 튀겨드리고 뻥튀기와 각종 민속 과자를 판매하고 있습니다.
둘, 셋,
다시 한번 안내 말씀드립니다. 지금 관리동 앞에서 각종 동물을 튀겨드리고 뻥튀기와 각종 민속 과자를 판매하고 있습니다.
넷, 다섯.
지금까지 부녀회에서 안내 말씀드렸습니다.
아이고, 다섯.
감사합니다.
이렇게 두 개 긴뜨기 5개 하고요. 여기 줄이 6개일 때 한꺼번에 뺍니다. 한꺼번에 빼주고 한번 떠주고, 그 다음에 요걸 이렇게 접어서 이렇게 접습니다. 접고 요거 두 줄, 아이고 이거 이렇게 요거 두 줄을 잡습니다. 뒤에 거, 앞에 거랑 뒤에 거랑 요거 두 개를 한꺼번에 잡습니다. 이렇게 잡고요. 요거 앞으로 꺾여 갖고 요거 두 줄을 한꺼번에 잡아서 주고 이렇게 떠줍니다. 아이고, 그 다음 사슬코 3개, 하나, 둘, 세 개 이렇게 떴습니다. 두 개가. 그 다음 또 바로 옆에 요거 여기다가 여기도 하나 빼주고요. 두 개 긴뜨기 위에 콥니다. 또 바늘 넣어주고요. 그 다음 뒤에 거에도 두 개 긴뜨기 위에 코에다가 꽂아주고요. 그 다음 빼주고 떠주고 사슬코 4개입니다. 셋, 넷. 이제 똑같은 방법으로 뜨면 됩니다. 여기다 또 두 개 긴뜨기 5번 뜹니다. 아이고.
네 번, 이번이 다섯 번째입니다. 아이고, 아이고, 한꺼번에 들어가니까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다섯 번. 이렇게 다섯 개 빼주고요. 요거는 한꺼번에 빼줍니다. 뚝 빼주고 떠주고, 그 다음에 이렇게 꺾습니다. 이렇게 이걸 이렇게 꺾고 요 두 줄 했다. 요게 두 줄입니다. 지금 두 줄 했다 꺾어서 바늘을 여기서 넣고요. 이쪽에서 넣습니다. 이렇게 떠주고, 그 다음 사슬코 3개 이렇게 떴습니다. 이렇게 앞으로 꺾였습니다. 여기 보면 뒤에가 이렇게 생겼습니다. 똑같은 방법으로 계속 뜨면 됩니다. 여기도 두 개 긴뜨기 위에 코에다가 켜고, 여기도 두 개 긴뜨기 위에 코에다가 하고 짧게 뜨게 해줍니다. 사슬코 4개, 하나, 둘, 셋, 4개. 한 번만 더 뜨겠습니다. 두 번 감고요. 아이고, 이렇게 보면 사슬코, 요게 사슬코고요. 두 개 긴뜨기 이렇게 5개 떴습니다. 하나, 둘, 셋, 넷, 5개. 요게 사슬코입니다. 이렇게 줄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일 때 한꺼번에 뺍니다. 한꺼번에. 한꺼번에 쭈루룩 빼고요. 한번 떠주고, 그 다음에 요걸 이렇게 꺾습니다. 꺾어갖고 요 두 줄 했다가 요렇게 해갖고 두 줄을 잡습니다. 잡고 여기서 잡고 떠줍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렇게 잡고 떠주고, 그 다음 사슬코 3개, 셋. 이렇게 똑같은 방법으로 요걸 다 뜨면 됩니다. 요게 아마 15골코입니다. 15개. 그 다음 또 똑같은 방법으로 요게 두 개 긴뜨기 위에 코에다가 넣고, 그 다음 뒤에도 마찬가지로 뒤에도 그 다음 거 여기다 두 개 긴뜨기 위에 코에다가 하고 짧게 뜨기 떠줍니다. 그 다음 사슬코 4개, 이렇게 요렇게 똑같은 방법으로 뺑 둘러서 여기까지 뜨면 됩니다. 제가 여기까지 뜨겠습니다. 제가 요렇게 다 떴습니다. 요거 각 요 두 개 긴뜨기 위에다 하나씩 다 이렇게 떴습니다. 이렇게 보면 두 개 긴뜨기 위에 코에다 하나씩 이렇게 떴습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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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까지 떴습니다. 그럼 여기도 여기 마지막에 여기다 이렇게 짧게 뜨기 해서 이렇게 마지막에 떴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도 사슬코 3개 해주고요. 하나, 둘, 셋. 마지막에도 이렇게 사슬코 3개 해주고, 그 다음에 어디다 뜨면요, 여기도 여기 맨 처음에 시작한데 여기다 빼뜨기 하면서 잇겠습니다. 여기 처음 시작한데요. 다 이렇게 빼뜨기 해주고요. 빼주고 또 빼주고 또 한번 떠주고 끝맺음 하겠습니다. 그래서 끊겠습니다. 이렇게 끊겠습니다. 다음에 요거를 안에다 처리를 하겠습니다. 요것도 안에다 놓으면은 아이고, 이렇게 넣고요. 요것도 안에다 넣고요. 해주고, 요거 흰색은 아이고, 이렇게 됐습니다. 이렇게 여기가 뒷모양입니다. 이쪽이 제가 자, 여기 이제 뒷모양이고 여기 앞입니다. 여기 앞. 앞으로 이렇게 구부러진 데, 이렇게 구부러진 데가 여기 앞입니다. 이렇게 해서 두 개를 이렇게 한번 떠봤습니다. 여러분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제가 다음 작품으로 찾아뵐게요. 안녕히 계세요.